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신형 마칸 제가 이번 두 번째 만나는데요. 지난번 마칸을 처음 만나고 나서 이번 신형 마칸의 휠베이스가 상위 차량인 카이엔과 겨우 2cm 아니고요, 2mm만 차이가 있었어요. 기존의 2열 공간 여러분 불만이 좀 많으셨는데요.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제가 국내 최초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칸의 2열 공간 너무나 궁금했어요. 조금 이따 제가 카이엔과 아주 자세하게 비교해 드릴게요. 기존에 마칸 2열이 아니야. 패밀리 용도로 쓰시는 분들은 마칸 2열 기억하시죠? 마칸 2열은 보통 한 175cm 정도에 되는 남성분이 탔을 때 그때부터 좀 답답함을 느껴요. 그리고 180 이상이 넘어가면 무릎이 앞에 닿아요. 자동차에서 2열 공간은 딱 세 가지만 따지시면 돼요. 일반적이라면 헤드룸하고 legroom만 따지시면 되고요. 그런데 아이들 유아 시트를 놔두는 상황이라면 shoulder room까지 체크하시면 되는데 저는 legroom하고 헤드룸만 따져볼게요. 먼저 헤드룸입니다. 비슷해요. 카이엔도 이 정도야. 카이엔은 앉은 키로 체크했을 때 한 6cm 정도 나와요. 지금 주먹이 하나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자, 썬루프가 있는 차량이고요. 요 정도? 요 정도? 전고가 카이엔보다 낮은데 그래도 한 6, 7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헤드룸 공간은 충분하다고 할 수 있고요. 헤드룸 공간 예상보다 괜찮습니다. Legroom 볼게요. 자, 허리를 바짝 붙이고 앉았을 때 2열 legroom은 주먹 하나, 둘, 카이엔보다 약간 작아요. 카이엔은 3개 정도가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두 개인데 기존에는 정말 한 개도 제대로 있지 않았는데, 와, legroom은 이 정도면 정말 충분한 것 같아요. 그냥 넘어가면 안 되지. 센치 한번 재볼게요. 요 정도. 요 정도가 나와요. 요 정도. 한 19 정도 되는 거죠.
네.
우와, 19나 나오네 이게. 기존의 마칸과는 적어도 2열 공간은 완전히 다른 느낌입니다. 장시간 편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건 legroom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건 시트의 크기잖아요. 참고로 카이엔은 52 정도가 나왔어요. 2열 좌판의 크기는 50입니다. 야, 그래도 마칸을 생각했을 때 50은 어마어마하고요. 아, 이건 카이엔과 차이가 있네. 그렇지, 그렇지. 상위 차량을 넘어갈 수는 없죠. 얘는 폴딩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1단, 2단은 아니고 1단으로 되고요. 보통 수입차에서 recline 기능을 생각했을 때 그거보다는 조금 더 눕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불편하지 않은 2열의 등받이 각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더 체크할 게 바로 시트 아래에 신발이 편하게 들어가는지. 이유는 이렇게만 앉아 있지 않잖아요. 좀 엉덩이를 지그시 빼고 이렇게 앉게 되는데, 다리를 넣었을 때 신발은 들어가는데 보시는 것처럼 한 반 정도, 그러니까 요쪽 위 부분이 좀 걸릴 정도예요. 그래서 요런 차이점이 있다. 따라서 정리를 좀 하자면 기존 마칸보다는 2열 공간은 월등합니다. 아주 이건 비교 자체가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카이엔 상위 차량과는 얼마나 차이가 있을지 직접 비교해 드릴게요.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